내가 제일 좋아하는 명란.
아, 명란 매니아예요.
고소한 크림에 짭조름한 명란이 들어가는 거예요.
맛있겠다.
그렇죠.
간을 제대로 잡아주고 또 감칠맛도 좀 올라오고요.
부으면 끝.
됐다.
명란 감자 우동.
명품 야식이다, 이거 진짜. 오늘의 우승자는 장민호! 명란 감자 우동이 드디어 장민호 씨가 첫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이고, 아유, 고맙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맛보지 않았던 새로운 메뉴가 출시가 됩니다. 장민호, 아, 명란의 진심이 통했네요. 아니, 맛있었나 봐요. 궁금하시면 드셔야죠. 그렇죠. 편스토랑 신상 메뉴 직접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장민호의 명란 감자 우동 밀키트는 지금 온라인몰에서 주문하시면 배송 매니저님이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고요. 그리고 간편식으로 출시되는 장민호의 명란 감자 우동은 내일부터 전국 편의점에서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승 메뉴의 수익금은 기부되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우승은 장민호의 명란 감자 우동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